다양한 안마기 리뷰 영상입니다. 종아리, 발, 머리 안마기는 물론 효자손까지 시원하게 안마해주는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쿠쿠 리네이처 종아리 발 마사지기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2% 할인된 18만원의 힐링을 선물합니다. 뭉친 종아리와 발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특별한 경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함을 선물하세요. 지압 안마기와 머리 안마기를 하나로 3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뭉친 어깨와 두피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효자손, 지금 바로 6,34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코지마 테라팝 안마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8% 파격 할인을 통해 편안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129만 1천원의 힐링을 시작하세요. 본사 설치 서비스로 더욱 만족스럽게. 2위입니다. LG 힐링미 안마의자로 편안함을 만나보세요. 파타야 방문 설치의 Cozy Beige 색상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21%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제스파 라헤나 듀얼코어 안마의자가 특별 할인가로 온몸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안마의자와 러그를 함께 만나보세요. 놀라운 35% 할인 혜택으로 편안함을 누리세요.